샬롬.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오늘 특별히 이제 시편 칠십삼 편, 칠십삼 편 제목 위에 뭐라고 적혀 있죠? 무엇이라고? 제 예, 아삽의 시. 그 위에는 제삼 권. 여러분, 시편은 몇 권으로 구성되어 있습니까? 예, 다섯 권으로 구성되어 있다고 했죠. 이제 제삼 권은 칠십삼 편부터 저 뒤에 팔십구 편까지. 아, 이렇게 일 권, 이 권, 삼 권, 사 권, 오 권으로 나누어진 이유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설이 있지만, 아, 쉽게 말해서 어, 시편을 어, 모집하고 그것을 정리한 사람이 이제 달랐을 것이다. 그리고 어, 주제별로 조금 나누고, 특별히 시편 일 편, 어, 일 권과 이 권은 뭐 다윗의 시가 굉장히 많고요. 특별히 여기 제삼 권은 아삽의 시가 어, 많습니다. 계속해서 칠십삼 편부터 뒤에 보면은 계속해서 아시, 아삽의 시가 나오죠. 몇 편까지죠? 아삽의 시가 예, 팔십삼 편까지네요. 그리고 시편 이제 오십 편과 합해서 아삽의 시가 총 시편 가운데 열두 편이 아삽의 시입니다. 그럼 아삽은 누구죠? 예, 다윗 시대에 찬송을 담당했던, 예배 시에 찬송을 담당했던 세 사람 중에 항상 먼저 이름이 나오는 분이죠. 아삽, 헤만, 여두둔. 여두둔 아마 에단이라고도 하고요. 그래서 이 세 사람 중에 우리로 표현하면은 성가대 지휘자 중에 제일 높은 사람, 중심인 사람. 음, 그리고 나중에 이 아삽의 후손들도 어, 바빌론 포로로 잡혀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돌아와서 성전을 다시 어, 그죠? 재건하고 또 성전을 봉헌할 때 이 아삽의 또 후손들이 그 앞에서 찬송하는 장면이 또 나옵니다. 그만큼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찬송했던 그 사명을 가지고 어, 쓰임받았던 이 아삽, 특별히 이 아삽의 시가 이제 어, 오늘부터 해서 몇 주간 계속 이어집니다. 그런데 오늘 음, 내용을 우리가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만 읽었지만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이해하지 못하는 부분이 있다라는 거죠. 이 아삽이 이해하지 못했던 부분이 뭐냐? 왜 의인은 고난을 당하고 악인들이 형통한가?
참 그것이 의문이었다는 거죠. 그것 때문에 굉장히 마음이 힘들었고 괴로웠고 그것을 풀기 위해서 굉장히 고민했던 아삽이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참 모든 것이 은혜이고 모든 것이 깨달아지고 모든 것이 아멘 아멘 하면 좋겠지만 때로는 그렇지 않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지금 우리와 함께 하시는 거 맞아? 하나님이 진짜 공의의 하나님 맞아? 이 모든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그냥 내버려 두신 거 아니야? 때로는 그렇게 생각될 때가 있다는 거죠. 그것이 여러분 잘못은 아니에요. 이 아삽도 마찬가지입니다. 자신의 지금 과거에 있었던 그 신앙에 대해서 솔직하게 고백하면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거예요. 일 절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이 참으로 이스라엘 중 마음이 정결한 자에게 선을 행하시나. 우리 하나님은 정결한 자, 그죠? 정직한 자에게는 선을 행하시는 하나님이시죠. 그런데 행하시나 했으니까 뭔가, 그죠? 행하시는 하나님인데 뭔가 의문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 의문 때문에 아삽은 거의 신앙이 넘어질 뻔했는 거예요. 이 절 말씀에 보니까 나는 거의 넘어질 뻔하였고 나의 걸음이 미끄러워질 뻔하였으니. 넘어지고 미끄러진다, 넘어진다는 것은 실족하다라는 거거든요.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실족할 때가 있어요. 그리고 거의 미끄러질 뻔하였다라는 건 뭐예요? 내가 잘못하면 이 신앙이 완전히 떨어질 수 있었다는 고백이죠. 우리가 살아가면서 이럴 때 있습니까? 없습니까? 뭐 이때까지 한 번도 없었다 하면은 글쎄요, 저는 뭐 신앙이 떨어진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 어, 제 개인적인 그냥 고백은 옛날에 신앙이 한번 떨어질, 제가 중삼 때 시험 쳐서 고등학교 시험에 떨어졌거든요. 그 시험에 떨어질 때 이게 시험 들만 하잖아요. 그런데 딱 드는 생각이 뭐냐, 아이고 내가 참 교만했네, 공부를 안 했네. 딱 뜨게 내 잘못이지 그거는 하나님 그. 왜냐하면 제가 중삼 때부터 결단했는 게 수요 예배 나오겠다 결단하고 중삼 뭐 그 그 당시에는 중삼도 약간 그 자습이 있었어요. 그 제가 선생님한테 가서 저는 뭐 공부도 대충 하니까 저는 야간 자습 안 해도 됩니다. 저는 예배 드리러 가야 됩니다 하면서 선생님한테 딱 가서 하니까 진짜 하면서 어 그래라 하면서, 그래서 그때부터 제가 수요 예배 나오고, 여러분 수요 예배 열심히 나왔으면 당연하게 그런 시험은 뭐 돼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때로는 시험 들잖아요. 나는 그런 신앙생활 열심히 했는데, 그런데 그때 이제 그렇죠. 이 충격은 딱 오지만 딱 드는 생각이, 아, 내가 공부 안 해서 그런 거지. 내가 교만해서 그런 거지.
그리고 그 주에 예배드리러 딱 왔어요. 그때 이제 제 일 년 선배죠. 우리 정성훈 장로님이 저를 딱 안아주더라고요. 음. 그렇잖아요. 시험 들 수 있잖아요. 우리가 야, 이 정도 했으면. 그런데 지금 아삽도 그럴 수 있다라는 거야. 아삽도 보니까 시험 들 수 있는 거야. 왜 시험 들었냐 이렇게 보니까요. 삼 절에 이는 내가 악인의 형통함을 보고 오만한 자를 질투하였음이로다. 시험이 든 이유가 뭐냐? 악인들이 형통한 거야. 악인들이. 아니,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 악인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형통해야 됩니까? 길이 막혀야 됩니까? 막혀야 되지요. 안 돼야 되지요. 실패해야 되지요. 그런데 오히려 악인들은 형통하고, 뒤에 보지만 십사 절에 보니까 나는 종일 재난을 당하며 아침마다 징벌을 받았도다. 하나님을 잘 섬기는 자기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기는, 하나님을 매일 찬송하는 자기는 매일 아침마다 재난을 당하며 아침마다 징벌을 받았도다. 오히려 잘 믿는 사람이 힘들게 살고 오히려 악인은 보니까 형통하다는 거예요. 어느 정도로 형통하냐 보니까 사 절 말씀입니다. 그들은 죽을 때에도 고통이 없고 그 힘이 강건하며. 여러분, 죽을 때에도, 아니 적어도 악인이면은 그죠? 평소에 악한 행동했으면 죽을 때는 좀 고통스럽게 죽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자기가 봤을 때는 아니 악인은 그죠? 죽을 때에도, 여기 때에도라는 것이 이제 히브리 원어에는 죽을 때까지라는 의미도 있어요. 즉 말해서 죽을 때까지 형통한 거야, 세상에. 그리고 죽을 때도 고통이 없이 죽는 거예요. 그때까지 강건한 거. 여러분, 고통 없이 죽는다는 것도 복인 줄 믿습니다. 저희 어머니 모친이 항상 참 그죠, 말할 때마다 그런 이야기 했어요. 야, 잠자, 잠자다가 갔으면 좋겠다 하면서. 그러니까 아프지 않고 그냥 갔으면 좋겠다. 제 어머니도 참 어떻게 보면 저를 낳고 난 이후부터 심장병이, 원래 이제 심장이 이제 기형으로 이렇게 어, 나셨죠. 그때 알았겠죠. 피를 토하고 그러면서 병원에 가니까 얼마 살지 못한다 하면서. 저는 어릴 때 기억납니다. 여섯 살 땐가 다섯 살 땐가 거의 어머니가 뭐 예, 죽음 직전까지 가셨어요. 그 당시에는 뭐, 어, 약도 없었으니까. 그리고 뒤에 이제 보니까 이제 심장 이제 판막증, 뭐 기형. 어, 그래서 병원에서는 언제든지 어머니는 돌아가셔도 뭐 상관없다. 어, 그럴 정도로. 어.
그래서 항상 마음의 소원이 뭐냐, 아, 죽을 때 좀 그냥 안 아팠으면 좋겠다. 계단 올라오는 것도 저희 어머니 때문에 저는 알아요. 저희 어머니 계단 몇 계단만 올라가도 하, 너무 힘들다 하면서, 저는 그게 이해가 안 되잖아요. 왜냐하면 아니 계단 올라오는 게 뭐 힘들어. <laughs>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젊은이들 그렇죠? 이 계단 올라오는 게 뭐 힘듭니까? 그러나 이제 나이 들고 힘들어 보세요. 이 계단조차도 얼마나 힘든. 그런데 보니까 이, 이 악인이 아니 죽을 때까지 고통도 없고 그 힘이 어떻게 하다고요? 강건하다는 거예요. 강건하다. 그걸 보니까 질투가 나는 거예요. 부러운 거예요. 그리고 사람들이 당하는 고난이 그들에게는 없고 사람들이 당하는 재앙도 그들에게는 없나니. 우리가 때로는 살아가면서 그죠? 때로는 고난이 있을 수 있잖아요. 재앙도 있을 수 있잖아요. 만날 수 있잖아요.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도 고난이 있습니다. 그죠? 그리고 재앙도 같이 올 때 있어요. 그런데 보니까 이 악한 사람은 보니까 고난도 없어요. 그리고 재앙도 안 당하는 것 같아. 지금 아삽의 눈에는 이상한 거예요. 아니 저 사람이면 벌써 벼락 맞아 죽든지 하나님께서 벌을 내려가 병이 들어 죽어야 되는데 오히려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강건하고. 그뿐만이 아니죠. 육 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교만이 그들의 목걸이요 강포가 그들의 옷이며 살찜으로 그들의 눈이 솟아나며 그들의 소득은 마음의 소원보다 많으며. 그러하니까 어떻게 악한 자들이 교만한 거예요. 음? 악한 자들이 교만한 거예요. 내가 이만큼 잘 되는 거 자기가 다 똑똑하고 그래서 잘 되는 것처럼 생각하고, 그뿐만이 아니죠. 또 보니까 그들의 소득은 마음의 소원보다 많다. 이렇게 돼. 마음의 소원보다 또, 여러분 마음의 소원만큼만 우리가 재물을 얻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근데 이 악인은 보니까 자신이 생각하는 그 마음의 그 소득보다 더, 십이 절에도 똑같은 말씀이죠. 볼지어다 이들은 악인들이라도 항상 평안하고 재물은 더욱 불어나도다. 그러니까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들도 시험에 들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거 보면서. 지금 아삽도 그런 거 보니까 야, 그냥 질투도 나고 하나님 뭐 하시나 이런 생각 들고, 하나님이 살아계시는 것 맞아? 하나님의 공의 하나님 맞아? 그뿐만이 아니야. 이 악인들은 어떠냐? 그냥 죄 지으면서도 잘 되니까 팔 절에 보니까 그들은 능욕하며 악하게 말하며 높은 데서 거만하게 말하며. 음. 여러분 능욕이라는 것은 뭡니까? 조롱한다는 거예요. 조롱하는 거. 그러니까 잘 되니까 그냥 모든 사람 위에 그냥 있고 조롱하고 악하게 말하며 높은 데서 거만을 떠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의 입은 하늘에 두고 그들의 혀는 땅에 두루 다니도다. 여기 구절 해석은 좀 여러 가지로 나올 수 있죠. 그들의 입은 하늘에 두었다, 하늘을 대적했다라는 그 의미 하나. 또 하나는 어떤 의미가 있느냐, 하늘에서 말하는 것처럼 그냥 교만하게 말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말들을 어떻게 해요? 땅에 두루 다니면서 말하는 거예요. 자기 잘난 것 말하고, 그죠? 비, 불신앙적인 그 이야기를 그냥 담대하게 이야기하는. 그런데 백성들이 그걸 따르는 거예요. 십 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그의 백성이 이리로 돌아와서 지네, 잔에 가득한 물을 다 마시며. 이 말씀은 무슨 뜻이냐면 이 악한 자가 입을 열고 하늘에서 말하는 것처럼 교만 떨고 말하는 걸 백성들은 듣고 따르는 거예요. 음, 그렇지 않습니까? 다윗의 시대, 지금 아삽도 사실은 다윗의 시대잖아요. 보니까 그죠? 다윗의 아들 누굽니까? 압살롬이 막 왕에게 오는 그런 문제들을 자기가 중간에서 가로채고 인기 얻어가지고 어떻게 해요? 왕의 자리를 차지하려고 했잖아요. 그런데 백성들이 따랐습니까? 안 따랐습니까? 따랐어요. 그게 어리석은 거예요. 어리석은 거. 거기에 다 넘어가서 그냥 함께, 그죠? 잔에 가득한 물을 다 마셨다. 그 사람이 말하는, 악한 사람이 말하는 것을 다 듣고 그냥 그 백성들이 따르는, 그거 보니까 속이 뒤집힙니까? 안 뒤집혀? 아삽은 지금 이게 뭡니까? 라는 거예요. 뭡니까? 그리고 어디까지 또 나아가느냐, 이 약한 자는 십일 절입니다. 말하기를 하나님이 어찌 알냐, 지존자에게 지식이 있으랴 하는도다. 여러분, 하나님까지 완전히 무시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무시하면 하나님이 가만히 있으면 안 되잖아요. 근데 우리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셔요. 가끔 가다가 우리도 이런 생각 가질 때 있어요. 하나님 왜 악한 자를 그냥 두십니까? 그런데 그 악한 자 중에 악한 자가 누구냐? 우리 자신이에요, 사실은. 음, 따지고 보면은 저도 가끔 그런 생각 가질 때 있는데 돌아보면은 저 사람 욕할 거 없어요. 저 사람만큼 악한 사람이 우리야. 내가 하나님 앞에서 바로 선다 하지만 사실은 그렇지 못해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게 은혜인 줄 믿습니다. 우리의 믿음으로 사는 것도 아닌 것 같고요. 우리가 뭐 선함을 가지고 사는 것도 아니, 하나님의 은혜로 용서해 주시고 덮어주시고 그냥 자녀니까. 볼지어다 이들은 악인들이라도 항상 평안하고 재물은 더욱 불어나도다. 내가 내 마음을 깨끗하게 하며 내 손을 씻어 무죄하다, 무죄하다 한 것이 실로 헛되도다. 여러분, 이런 생각 가지잖아요. 아이고, 내가 하나님 믿어도 내가 이 마음을 깨끗하게 하고 하나님께 나와도 별로 소용없네. 저 악인들은 하나님께 기도하지도 않고 하나님을 믿지도 않고 오히려 하나님을 대적하는데도 저렇게 잘 되는데 나는 하나님을 매일 찬송하고 하는데도 나는 소용없네. 여러분, 이런 생각 가질 때 있지 않습니까? 때로는 있어요. 누구나 이러한 시험에 빠질 수 있고요.
무슨 소용이 있느냐? 내가 이만큼 하나님께 헌신했는데 나에게 지금 돌아오는 게 뭐냐? 여러분 그런 생각 가질 때 있지 않습니까? 누구나 있어요. 나는 종일 재난을 당하며 아침마다 징벌을 받았도다. 내가 만일 스스로 이르기를 내가 그들처럼 말하리라 하였더라면 나는 주의 아들들의 세대에 대하여 악행을 행하였으리이다. 그런데 중요한 거예요. 내가 그 마음을 가지고 고민하고 그 마음 때문에 내가 낙심하고 때로는 시험에 들었는데 한 가지 중요한 건 뭐냐? 이것을 그들처럼 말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참 중요했다는 거예요. 말하지 않았다. 만약에 말했다면은 주의 아들들의 세대에 대하여 악행을 행하였으리라. 이 말은 뭐냐? 나의 불신앙에 대해서 야, 내가 믿어보니까 뭐 아무 소용없더라. 예를 들어서 자신이 지금 이 시험을 다른 사람에게, 자신의 자녀들에게 만약에 말했다라면은 그 세대, 그 세대에게 내가 악행을 행하였는 거라는 거죠. 여러분 가끔 가다가 조심해야 돼요, 우리 입술을. 지금 아삽은 그러한 고민이 있었고 그러한 힘듦이 있었지만 어떻게 해요? 주의 아들들의 세대에 대하여 그렇게 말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아, 내가 믿어보니까 별거 아니대. 여러분 그런 말 함부로 하시면 안 돼요. 그런 말은 정말 부끄러운 말이에요. 그리고 그 말이 누구를 죽이는 거예요? 자신들의 자녀들을 죽이는 거예요. 그들에게 범죄하는 거예요. 오히려 그냥 그렇게 고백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삽의 처럼 내가 시험에 들었다. 내 믿음이 참 부족하다. 오히려 그것이 아니고 어떻게 해요? 야, 뭐 내가 이렇게 해도 뭐 하나님 있겠느냐? 하나님 뭐, 뭐 보겠느냐? 그런 교만한 이야기하고 자기가 그죠? 깨달았는 뭐 개똥 철학 이야기하고 가끔 가다 방송에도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그게 얼마나 악한 행동인지. 근데 아삽은 뒤에 깨닫고 보니까 아이고 내가 이거는 하나 잘했다. 이것을 가지고 내가 이 악한 사람들처럼 떠버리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깨닫게 됩니다. 내가 어쩌면 이를 알까 하여 생각한 즉 그것이 내게 심한 고통이 되었더니. 여러분 이 신앙에 때로는 고통의 시간이 있어요. 때로는 이해되지 않는 부분이 있을 수 있고요. 때로는 내 뜻대로 되지 않을 때 하나님 살아계시는 거 맞아? 내 기도 들으시는 거 맞아? 나는 왜 이렇게 힘들게 살아가지? 하나님 믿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나를 얼마나 심한, 그런데 하나님께서 친히 나타나셔가 말씀해 주시면 좋겠는데 그렇지도 않잖아요. 그러니까 심, 얼마나 고통이 있겠어요. 내가 하나님을 아예 몰랐으면 괜찮고 안 믿었으면 괜찮은데 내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인데 내가 예배드리는 자인데 얼마나 심한 갈등이 있었고 고통이 있었겠습니까? 오늘날로 말하면 목회자가 시험에 들은 거예요. 아니 하나님 왜 이러십니까? 왜 이렇게 내가 힘들어야 합니까? 음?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가 있습니다. 십칠 절 말씀, 우리 십칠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갈 때에야 그들의 종말을 내가 깨달았나이다. 말씀 읽었으면 뭐 해야 됩니까? 아멘. <laughs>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갈 때 고민하고 갈등하고 힘들었는데, 마음에 정말 힘든 부분이 있었는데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갈 때야 그들의 종말을 내가 깨달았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그죠? 성소, 거룩한 장소에 들어간다는 것은 무슨 뜻이죠? 내가 하나님께 기도한다는 거죠. 하나님을 만나러 갔다는 거죠. 그런데 그때 하나님께서 주신 깨달음이 있는데 보니까 악한 자들의 종말을 깨달았다는 거예요. 아, 눈에 볼 때는 그냥 아이고 건강하게 살다가 부자로 살다가 악한 자들도 잘 먹고 잘 살다가 가는 거 저 복이 아니냐라고 봤는데 그 종말을 깨달았다는 거예요. 요한계시록도 마찬가지죠. 그리스도인과 그리스도를 반대하는 거죠. 대적자들이 나오잖아요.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은 그 당시에 순교를 당해서 순교, 그 요한계시록도 보면 순교 당한 자들이 하나님의 나라에 가서 찬송하는 장면이 나와요. 그 이유는 뭐냐? 그 순교 자체가 저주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심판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이유가 있다. 우리도 그렇다는 거예요. 때로는 이 땅에 살아가는 것이 이게 다라고 생각했는데 그 종말을 보니까 깨닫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악한 자들의 형통은 그것이 복이 아닙니다. 그게 저주라는 거예요. 음. 주께서 참으로 그들을 미끄러운 곳에 두시며 파멸에 던지시니 그들이 어찌하여 그리 갑자기 황폐 되었는가. 놀랄 정도로 그들은 전멸하였나이다. 주여, 사람이 깬 후에는 꿈을 무시함같이 주께서 깨신 후에는 그들의 형상을 멸시하시리이다. 내 마음이 산란함에 내 양심이 찔렸나이다. 깨닫고 난 뒤에 보니까 내 마음이, 내가 참 내 마음의 양심이 찔렸는 거예요. 내가 얼마나, 밑에 이십이 절이죠. 내가 이같이 우매무지함으로 주 앞에 짐승이오나. 참 갈등했고 이 모든 것들이 내가 얼마나 깨닫지 못한 무지한, 음. 내가 얼마나 우매무지함으로 주 앞에 짐승이었다라는 것을, 자기를 스스로 그죠. 짐승이라는 표현은 낮추는 거잖아요. 내가 짐승만큼 깨닫지를 못했다라는 거예요. 돌아보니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렇게 고백합니다. 이십삼 절, 내가 항상 주와 함께하니 주께서 내 오른손을 붙드셨나이다. 주의 교훈으로 나를 인도하시고 후에는 영광으로 나를 영접하시리니. 여러분, 때로는 시험 들 때 있습니다. 고민이 들 때 있어요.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영, 항상 주와 함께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의 오른손을 꼭 붙잡고 계시는 것을 믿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연약할 때, 우리 믿음이 떨어질 때, 그때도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를 꼭 붙잡고 계셔요. 그리고 마치 우리의 믿음을 연단하듯이, 그죠? 그리고 그 후에는 깨닫게 하시는 하나님. 그리고 나를 인도하시고 후에는 영광으로 나를 영접하실 그 하나님. 그것을 아삽은 깨달았는 거예요. 누구나 아삽처럼 시험에 들 때가 있고요, 의문을 품을 때 있어요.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하나님께로 나올 수 있기를 바랍니다. 변함없이, 변함없이. 제가 좀 웃기는 이야기 하지만 죄송합니다. 그 죄송합니다. 똥머리 굴리지 말고 주님 앞에, 그죠? 주님 앞에 그냥 있는 그대로를 그냥 위해서 기도하면 좋겠어요. 제가 옛날에 청년들한테 야, 그 돌아가지 않는 그 뭐 아이큐 얼마 되지 않는 머리 자꾸 굴리지 말고 의문 있으면은 그냥 하나님께 솔직하게 묻고, 만약에 의문 있으면 내한테 묻고 함께 가는 거야. 뭐 혼자 고민하고 뭐 고민하다가 뭐 자기 또 깨달았는 듯이 그러지 말고 그냥 우리 솔직하게, 응? 그냥 그렇게 하자, 그런 말 한 적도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 청년 때, 우리 학생 때, 우리 어릴 때 얼마나 고민이 많습니까? 그죠? 뭐 제대로 알지도 못하면서 어, 뭐 그죠? 막 이렇게 고민 많이 하고 그럴 때 있어요. 아니 뭐 나이에 상관없이 나이 들어도 똑같을 때 있어요. 그러나 주님께 나오는 거, 주님께 나올 때 하나님께서 깨닫게 하시는 거. 그리고 이런 고백을 합니다. 내 육체와 마음은 쇠약하나 하나님은 내 마음의 반석이시요 영원한 분깃이라. 때로는 우리가 고난당하고 힘들고 고민에 빠지고 해서 내 육체와 마음은 쇠약할 수 있어요. 그런데 보십시오. 마지막 고백 이십팔 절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내가 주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아 주의 모든 행적을 전파하리이다. 여러분, 이 고백, 마지막 고백이 얼마나 멋지. 여러분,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복인 줄 믿습니다. 그냥 악인으로 잘 되고 형통하고 그게 복인 줄 알고 부러워하고 그랬는데 나중에 종말을 보니까 아, 하나님께 가까이 하는 것이 참된 복이구나. 그걸 깨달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복된 자인 줄 믿습니다. 스스로에게도 항상 그렇게 말씀해요. 그렇게 고백하셔야 돼요. 나는 복된 자입니다. 왜? 하나님께 가까이 하는 거, 주님께 가까이 하는 것 자체가 복인 거. 그러나 이러한 복이 영원히 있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아삽처럼 때로는 그 신앙이 미끄러지고 넘어질 뻔한 모습일 때도 우리 가운데도 있습니다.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손을 꼭 붙잡고 계시고 또 우리에게 은혜 주시고 우리를 지금까지 인도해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언제나 하나님께 가까이 함이 복임을 고백하며 하나님께 가까이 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힘들고 낙심하고 넘어질 때 다시 한번 하나님의 그 은혜로 붙잡고 일으켜 세워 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실 줄 믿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